방벽.
겐지, 아나, 지금. 나 화물 계속 홀딩할게요.
겐지. 겐지 반.
이리바. 라인 필! 라인 짤. 나이스, 루시오 짤.
옆에 겐지 들어갔어요. 아이.
나이스. 이거. 위도 오른쪽. 아씨. 아, 나이스 방벽. 하나 자를 수 있나, 저거? 하나 필. 나이스.
당연하죠.
나이스.
오늘 제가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확인. 같이 봐줄게요.
아나님 뒤에.
겐지 아직도 있어요?
네. 쟤 못 오고 있는데?
아, 개소리 난다. 개소리 나.
위도 궁 켰어요, 조심.
뒤에, 뒤에, 나왔다, 나왔다. 계단에, 계단에.
오, 라인 켜 좀.
아이고.
망치 뺐고. 아, 라인 잔다.
아, 잠깐만. 아, 또 2층에 있어요. 겐지님 봐줘야 돼. 위도 비행기 위에. 오른쪽, 오른쪽.
살려고 싶었는데.
위도 왼쪽 2층. 너무 막아줄게. 어, 뭐야.
어.
나 힐! 으, 너무 늦었어.
해봐, 호박 깨봐.
겐지 반.
우리 아나 물려요.
오시자.
안 물려, 안 물려.
와, 되게 잘한다.
왼쪽 2층 위도.
짱구님 개 잘하네.
네, 저 못하는 거예요. 아까 백님이 더 잘했어.
아, 라인 자요.
오, 인성까지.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아, 너무 멀어.
절 믿으세요.
원수 호박 빠지고.
위도 2층.
위도 정면 1층. 약간 왼쪽에. 옷이 뛰었어요.
겐지 반.
하나 오른쪽 1층.
위도 다리 위, 다리 위.
뭐 없어요.
필요 없어요.
위도 컷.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깝다. 어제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위도 잘라놨어요.
확인. 바로 진입할게요.
공 들어가야 돼요. 공 들어가요.
또 위치 말해주세요.
아, 나 힐 좀.
위도 2층 다리 위에, 다리 위에.
컷.
위도 계속 다리 위에.
공 가야 돼요.
위도 반.
못 쓰는데.
위도 필. 위도 컷.
아이고.
아, 나이스 하나님. Thank you.
공 같이 쓰지.
라인 케어 되나 혹시? 나이스. 호빵 깨봐.
아, 이거 딱
메카퐁 일단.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 왜 깨워? 맨날 공 탔다, 혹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위도 피, 위도 피.
하나 밀려, 하나 밀려, 하나 밀려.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C9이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뭐 치료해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바스티온 있는 거. 바스티온이. 가지. 정크랫 빼고.
제가 함께합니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원숭이 나왔고. 원숭이 뛰었어요. 호빵 빠지고. 위도 다리 위에. 아, 지금 라인 떨어졌어요, 지금.
렌즈
화물.
나 내려갈게요, 이거.
다 필요.
내려갈게.
내려와, 내려와요.
위도 정면 1층. 위도 다시 올라가요. 2층으로.
뚝배기 조심.
아, 진짜 윈스턴 미쳤나봐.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일단 컷.
나이스.
위도우 대가리 한 대.
나이스, 오.
네.
시험 조심. 와, 딱 죽을 뻔했다.
맥크리 다리 위에.
들어와요, 들어와요.
맥크리.
미쳤다, 미쳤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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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방벽 없어요. 좀 내릴게. 오씨, 뭐야.
아, 한조 있네.
아, 방벽 없어요. 라인 지금 방벽 없어.
우리 하나 없어, 우리 하나 없어. 미쳤나봐.
컷. 아나 보자. 아나 죽일게요.
나이스. 아, 자. 비빌 망했네.
들어와요.
아.
들리다.
얘네 힐러 없어. 내가 힐러 다 잘랐어.
들어와 안 돼요.
우리가 리스폰 더 가깝지 않나?
아, 맥크리 일단 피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돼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깝다, 아깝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빠지고.
어, 다행이다.
방벽 좀 채울게요, 이거 라인. 맥크리 왼쪽.
네.
맥크리 2층으로 가요, 왼쪽에서.
아, 또 윈스턴 미쳤나봐. 아, 진짜 짜증나.
있나 본데.
아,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하나님 조심. 죽는다.
자리님 뒤로 빼봐요, 잠깐만.
방벽 없어, 라인 방벽 없어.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들어간다, 지금. 맥 오른쪽, 맥 오른쪽. 근데 라인 방벽 없어요, 지금.
아, 나 자, 나 자, 나 자, 나 자, 나 자, 나 자.
아, 뭐야. 아, 씨.
아, 뭐야, 한 대.
한조 필, 한조 필.
와.
아,
이렇게 됐어요.
6번 되었어요.
와, 한조한테 다 털리는데.
위도 할까요, 그냥? 위도 쓰고 위도 할게요.
아나님, 나 힐을 줘야지. 이 바보야.
비트 거 뺐어요, 전에.
이번 어디 갔어?
앞으로 나오시지.
와, 너무 아픈데?
이거 방벽도 채울게요, 라인.
아냐님 방벽 있어요?
뭐야?
갈게요.
맥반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래요.
위도 갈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한조 왼쪽. 석양 정면 2층.
한조, 아파라. 어떤 걸로 해서.
아나반.
하나 피해.
솔저, 솔저.
아, 미안, 미안, 미안.
큐반.
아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
한조 왜 저래?
와, 에바다, 이거 한조.
왜 이렇게 잘해?
한조 너무 미쳤는데?
종료. 점수 3대 3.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 아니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니요. 기다리는 지점 확보. 지각돼. 적의 공격까지 30초. 반드시
아, 윈디네.
라인 떨어졌어요, 지금. 아이고.
아, 파라 했으면 말하지.
내려갈게, 내려갈게.
트래커. 아! 실피였구나.
나 최대한 버텨볼게요. 저도 어차피 맥클이 없어.
아, 나 트레이서.
아, 우리 헬스맨.
아, 힐 밴이에요, 지금. 라인 방벽 없어, 지금.
와.
디바 펑, 일단 디바 펑. 아.
미쳤어, 진짜. 파라 할 거면 저 메르시 할게요.
네, 파라 뺐어요.
알겠어요.
야, 이게 음파 박아놨다.
Гася хорошо, а дома лучше. 방벽 씌웠습니다. 힘껏 쳐보시죠.
가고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맥크리 왼쪽 2층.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반피.
나 한조 물게.
아,
하필.
야,
아, 부착인데 왜 안 죽지? 루시오.
방벽이 아니라 모르겠네.
한조 2층.
한조 2층. 거기, 맥크리님 쪽에 음파화살 있어요.
내 의지다.
오씨, 저거네. 아! 아, 메르시 할게요.
하나, 자. 아, 석양 못 막아줘, 지금.
우리 힐러 없어 좀만 볼게요.
확인.
한조 반.
한쪽 오른쪽, 한쪽 오른쪽. 아. 라인 방벽 없어요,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한조, 씨.
왜 집이 왜 우치시.
아이고.
우리 아나 죽겠다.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놈들을 막읍시다.
아, 씨.
아, 오반데?
아직 싸울 수 있다.
한조 잡았어, 한조 잡았어.
아, 이거 먹었어?
한조 필! 한조 짜, 한조 짜. 한조 잘랐어요, 일단. 라인 케어줘.
어?
아니, 진짜 미쳤나봐, 윈스턴.
아, 라인 진짜 잘한다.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
아,
점수 3대 6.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한조 녹이는 조합으로 가야겠는데, 이러면.
공격 시작.
지금 한조 있고.
얘네도 윈디인 것 같아요.
네.
3, 2, 1.
일단 2층에서 한번 몰아내고 들어갈게요. 밑에 뒤에, 집에 1층.
와, 죽을 뻔했다.
원숭이 케어 한 번만. 맥크리 한번 물 수 있나, 맥크리?
맥크리 보러 갈래요?
맥크리 보죠. 맥크리 하나, 둘, 셋. 맥반피.
그 반피하래.
와, 씨, 뭐야.
아,
왜 이렇게 세냐, 쟤네?
조심.
한조 폭풍알 빠지는 대로 들어갈게요, 바로. 디바 계속 왼쪽. 이거 오른쪽 올라갈게요. 한번 뛴다. 하나, 둘, 셋. 아나 보고 있어요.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쟤는 갑자기 삘 받았어. 첫판은 안 그러다가.
아니야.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아, 근데 하나 물면 하나가 너무 잘하고. 다시 들어갈게요. 나이스, 맥잘. 한조 물자. 한조 물게, 바로. 한조 밑에 내려왔어. 비트 못 받았어, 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아니, 씨발, 이게 왜 죽어?
자, 한조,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총알 하나
맥클 다시 볼 수 있나?
한번 아무도 안 물어.
아, 나. 화물 밀고 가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까비.
맥 볼게요, 맥. 하나, 둘, 셋.
오케이, 확인.
맥 뽕 받았다, 이거. 따져보자.
<laughs> 내가 웃기네.
아, 맥크리 너무 잘한다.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볼게. 한조 반피. 아.
다시 한번 해보자고.
아, 맥크리 거의 핵인데?
아, 씨발, 용 뭐야.
와,
들어갈 수 있어, 이거? 아, 나 피 없다, 피 없다. 한 번 더 들어갈게. 맥 오른쪽에 있다. 어, 뭐야. 아.
아이고.
최고의 플레이.
아, 저도 잘했는데.
유요 와가 테큐 쿠라이.
완전 잘해 미쳤나봐. 잘하셨네.